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제가 어, 저희 가정에서 소장하고 있는 모든 일력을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출판사에서 일력을 엄청 만들어 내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도 야금야금 하나둘씩 모으다 보니 저희 집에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요즘에 어떤 일력이 괜찮은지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일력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저희 집에 처음에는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하나둘씩 늘다가 요번 이천이십이 년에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일력이 어, 되게 좋더라고요. 네, 어떤 점에서 좋냐면 저는 집 곳곳에다가 이제 하나둘씩 이렇게 비치를 해놔요. 하나는 제 피씨 앞에, 뭐, 어, 음식하는 데 앞에, 아이들 책상 위에, 뭐 테이블 위에 이런 식으로 골고루 이제 분포를 해놨는데 오며 가며 한 번씩 쓱 보기 좋더라고요. 글밥이 많지가 않아서 그냥 잠깐 일 분, 이 분이면 충분히 볼 수 있는 양이에요. 이거 진짜 괜찮다 했는데 역시나 출판사에서 매일매일 조금씩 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책들 위주로 일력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볼 수 있는 일력 소개해드려 볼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일력은 총 일곱 가지예요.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일력은, 어, 유치부생부터, 네네, 아주 어린 친구들부터 초등학생들도 충분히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 일력인데요. 바로 이거예요. <laughs> 포켓몬 그림으로 완전 도배가 되어 있는 네, 영단어인데요. 넥서스 주니어에서 출간되었어요. 이거는 초등 필수 영단어 삼육오 해가지고 넥서스 콘텐츠 개발팀에서 만든 책인데요. 네, 이런 식이에요. 꼬부기인데 같이 그냥 페이스, 얼굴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력이라는 게 매일매일 넘기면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와 영어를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게끔 장려하는 듯 만들어진 일력입니다. 저희 둘째는 원래 저희 집에 테레비가 없기 때문에 포켓몬을 본 적이 없는데 유치원 가서 다 배워왔어요. 막 캐릭터 이름이며 뭐 노래며. 그래서 이제 파닉스를 배우고 사이트 워드를 배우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일력도 괜찮겠다. 왜냐면 그림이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들이니까 한 번이라도 더 보겠지. 그래서 이거 캐릭터 볼 때마다 거기 있는 영어랑 국어 같이 읽어보라고. 그래서 만약에 못 읽는다 그럼 그냥 한 번씩 알려주고, 만약에 읽는다 그러면 오, 읽을 줄 안다고 <laughs> 박수도 쳐주고 좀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포켓몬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이거 만약에 선물로 주면 그림 보느라고 바쁠 거예요. 저희 둘째는 한글을 어찌 보면 포켓몬과 어, 자두야? 안녕 자두야로 띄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제대로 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저희 둘째는 일력 통해서 되게 흐뭇해하면서 캐릭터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덩달아 영어 단어 한번 읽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일력은 바로 이거예요. 예전에 보리 초등국어 바로쓰기 사전이라고 이제 나왔을 때 그러면서 나왔던 일력이에요. 이게 뭐냐면 틀리기 쉬운 맞춤법이 이제 일력으로 나온 거예요. 그 일력이라기보단 이건 일력은 아니구나. 일력은 아닌데 일력 스타일로 만들어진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만들어진 자주 틀리는 맞춤법을 이제 설명을 해준 아이예요. 네네. 맞춤법도 그렇고 우리가 혼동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단어들을 이제 한데 모은 거예요. 뭐 예를 들어 한 걸음과 한 뛰고 걸음의 차이 뭐 이런 거, 뭐 일절과 일체의 차이점 이라던가 잃다하고 잊다. 그러니까 잃다는 가진 것을 놓치거나 있던 것이 사라지다 라는 뜻이고, 잊다는 기억을 하지 못하게 되다 의 이제 의미로 이제 sentence가 또 나와요. 그 문장이 또 주어져요. 그래서 이것 통해서 아이랑 또 확고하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이거를 받았을 때 아 너무 좋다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일력이 이제 엄청 많이 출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은경 선생님께서 작업하신 초등어휘 일력 삼육오예요. 이 일력은 교육부에서 지정한 국어 문학 어휘가 담겨 있어요. 이 일력이 좋은 게 이렇게 제시하는 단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 길들이다. 그리고 이 단어의 뜻이 나오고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좋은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게 간략하게 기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예문이 있어요. 다양한 책의 문장을 발췌해서 이제 기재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비슷한 어휘가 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단어들마다 그때그때 다른데요. 뭐 예를 들어 옛말 알기도 있고 속담, 한자어, 비슷한 어휘, 뭐 헷갈리는 표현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이 단어랑 관련돼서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네, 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 일력이 좋은 점이 다양한 책들이 이제 인용이 되다 보니까 책 추천도 덩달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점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면서 영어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좋겠다. 물론 이렇게 초등 아이들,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단어 하나의 뜻 이렇게만 있어도 되지만 고급진 언어를 <laughs> 구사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초등 아이들 대상 말고 중고등학생이나 오히려 성인들을 위해서 좀 수준이 있는 네, 그런 단어들과 그런 책들의 예문을 들어가면서 그런 영어 관련 일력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어차피 다독을 하는 편이라 다양한 책들을 아니까 많이 읽어봤으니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이렇게 예문으로 소개된 책들 중에 교과서에 수록된 도서들이 있으면 이렇게 기재도 해주셨더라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일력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일력은 바로 이거예요. 이거는 윌북 출판사에서 출간된 일력이고요. 일일 일 클래식 일 기쁨이라는 원래 책이 있어요. 그거를 다른 영상 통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그 책을 기반으로 일력이 나온 거예요. 책을 매일매일 열어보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이렇게 일력을 가까이 두고 좀 이렇게 넘기면 어떨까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이런 식으로 상자로 만들어져 있어요. 사실 되게 놀랬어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프링철로 보통 거의 다 대부분 되어 있는데 얘는 메모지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놀랐는데 이게 또 보면 볼수록 너무 고급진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일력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일월 일일이에요. 여기 큐알코드가 있어서 이걸 다 찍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바흐의 음악을 들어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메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메모지 겸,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을 기재를 할 수도 있고, 뒤에다가 내 일력을 스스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책의 문장이라던가 그런 걸 필사해서 이렇게 문장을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큐알코드가 각각에 있고, 여기에 또 좋은 말씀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일월 일일에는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첫날이다. 심장을 뒤흔드는 합창단의 노래와 커다란 북소리로 새해를 시작해보자. 일월 이일은 우리가 가진 희망과 꿈, 앞으로 발견할 것들, 새로운 결심, 곧 맞게 될 큰 변화가 모두 담겨있는 곡이다. 이러면서 짤막짤막하게 글이 있는데 곡에 대한 거라던가 책에서 나온 좋은 문장이라던가가 이제 수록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일월 사일 같은 경우는 인류의 예술과 상상력으로 달성한 모든 것의 극한 경계에 서 있는 장엄함을 베토벤은 모조리 음악에 담았다. 뭐 이런 거. 네, 이날은 또 베토벤의 음악을 듣는 거죠. 그래서 클래식이랑 굉장히 친해지고 싶으신 분들께 너무 좋은 일력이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나만의 메모를 남길 수 있는 그런 뭔가 공간이 생긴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거 도착했을 때 케이스가 깨져가지고 좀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는 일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일력은 좀 장르가 비슷해서 한꺼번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김종원 작가님의 책을 읽으면서 육아교육에 대한 철학을 좀 세웠던 적이 있어요. 부모가 되고 나서 parenting에 대한 교육을 김종원 작가님의 책 읽으면서 저도 이제 많이 배웠었는데 이렇게 일력이 있어서 그때 이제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이미 많은 분들께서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내용이 너무 좋고요. 매일매일 나는 좋은 부모가 돼야지 이런 마음을 좀 이런 다짐을 하게끔 도와주는 그런 문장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이 일력을 통해서 일력이 되게 좋구나 이런 장점을 되게 많이 발견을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올해 출간된 일력이 이거는 엄마의 말공부 일력이고요. 이임숙 작가님은 사 세에서 칠 세보다 중요한 시기는 없습니다랑 엄마의 말공부 등 이십 권이 넘는 책을 집필을 하신 분이세요. 이 일력은 부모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일력이에요. 우리가 좀 다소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툭툭 내뱉는 말이 얼마나 아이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는지를 조금 일깨워주는 그런 일력이랄까? 그래서 우리가 조금 다소 놓치고 갈 수 있는 말투, 언행에 대해서 옳고 그름도 좀 제안을 해주시고 좋은 문장도 많고요. 그리고 이 일력의 강점은 뭔가 상황을 제시해주고 이럴 때 어떻게 말하는 건지 뭐 이런 식으로 좋은 엄마의 말 를 제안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어 가만히 있는 동생을 자꾸 건드릴 때, 그럴 때 엄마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근데 여기서 너 왜 자꾸 동생 건드려? 그냥 너 혼자 놀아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자. 네, 그러지 말고 작가님 말씀은 우리 아이가 심심한가 보네. 뭐하고 놀면 재밌을까? 엄마가 이십 분 동안 함께 놀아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해주세요. 다양한 시츄에이션을 만들어주시고 그 안에서 이 방법보다는 좀 나은 방법이 어떤 건지를 example을 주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일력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일력입니다. 바로 삼육오 부모 말하기 연습 일력인데요. 바로 이 책을 기반으로 만든 일력이에요. 이 책 역시 엄청난 베스트셀러잖아요. 네네. 이십만 부 기념 스페셜로 이렇게 하드커버로도 출간이 됐는데 이제 이거를 일력으로도 만나실 수가 있어요. 매일 책을 가까이 두고 열어보면 당연히 좋지만 또 그게 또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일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손쉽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네, 자주 볼 수 있어서 메리트가 있죠. 그래서 부모에게 리마인드도 되고 마음을 다잡고 욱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그 마음을 누그러뜨릴 때 일력이 눈에 들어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림도 너무 따뜻하고요. 네, 좋아요. 네네. 이렇게 하나만 읽어봐 드릴게요. 오늘은 내 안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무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세상에 태어난 그 순간부터 내 안에는 사랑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런 식의 내용이 담긴 일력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저희 가정에서 가지고 있는 일력들을 모두 보여드려 봤어요. 네. <laughs> 구매하고 싶은 그런 일력이 있으셨나 모르겠습니다. 특히 육아 관련으로 된 일력들이 어른들에게도 좋지만 종종 아이들이 읽어도 좋은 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뭐 첫째나 둘째한테 큰 소리로 읽어달라고 할 때도 많이 있거든요. 특히 저희 식사하는 그 테이블 주변에 있는 일력은요. 일력도 이렇게 위치도 바꿔가면서 아이들이랑 같이 종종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